오늘은 대전에서 시작합니다. 기간제 장과로 역시 유통기한이 다 돼서 찐 장과로 구입해줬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운이 좋아서 돈 없는 타이밍에 기간제 장과로 두 개나 쓸 수 있어서 필수적인 거 먼저 사고 어느 정도 여유가 생겨서 찐 장과로 살 수 있었으니 참 운이 좋았다. 간혹 제 영상을 보고 유독 운이나 뭐 타이밍 같은 것들이 누가 도와주기라도 한 것처럼 좋은 것 같다, 뭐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뭐 맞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제가 네잎클로버라서 행운이 깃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그런 것들만 올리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뭐 인스타 같은 것도 남들은 맨날 여행 가고 맛난 음식 먹는 사진만 올리니까 야 부럽다, 쟤네는 맨날 일상이 저렇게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하는데 또 걔네들도 그냥 자기 인생의 최고점의 순간들만 찍어서 올리는 거라서 실상은 평균치는 남들이랑 다를 게 없다. 거상에서 레어템 득템했다고 뭐 사람들이 스샷 올리잖아요. 그러면 그거 보면서 야 나 빼고 레어템 다 먹네, 나만 운 없어 할 텐데, 그거는 이제 레어템 먹은 3명 빼고 나머지 97명이 똑같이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누군가 운이 좋다고 느끼면 아 그게 저 사람의 최고점 전성기구나 생각하고 그런 것들에 흔들리지 말고 나의 길을 걸어가면 된다. 가끔 이렇게 저의 생각들을 얘기하다 보면 뭐 인생 강의를 하는 것 같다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이제 고졸 사토루로서 그냥 평소에 저의 생각을 얘기하는 것 뿐이고, 그냥 택시 탔는데 기사님이 심심해서 뭐 인생 얘기하고 뭐 정치 얘기 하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막 집중해서 귀담아 듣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 새끼 심심한가 보다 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됩니다. 주간캐도 다 깨주고 조선에서 할 일은 다 끝마쳤으니 중국으로 넘어가서 최무선 재료장수 개조 불량기포까지 뽑아줬습니다. 바유해운에서 개조 불량기포 200 정도, 나머지 장수들 레벨은 한 213 정도까지 leveling하고 최무선 만들러 갑니다. 백종작도 안 됐고 뭐 leveling도 안 됐지만 저번에 얘기했던 대로 어차피 최무선은 마적각용으로 만드는 거니까 뭐 보텟은 신경 안 쓰고 만들려고 합니다. 합체 재료 비용으로 36억 들어갔고 보텟은 483개. 아무리 깡통이라고 하지만 500개도 못 받는 거는 조금 미안하긴 하네요. 근데 이미 뭐 경험치 다 깠는데 뭐 어떻게 합니까? 그냥 가야지. 깡통 최무선 완성했습니다. 특성은 집중 마스터. 마스터하면 마법 저항 15 깎을 수 있고 스탯은 뭐 생명력을 찍을 거기 때문에 지력도 조금 찍어줬습니다. 힘 찍어서 딜링용으로 쓸 거 아니면 뭐 생을 찍나 지력을 찍나 다를 게 없기 때문에 마나 부족하지 않게 지력 찍어줬습니다. 외형을 보면 옆에 뻥튀기 기계 가지고 다니면서 뻥이요 하는데 대포가 직발댐이 아니라 하늘에서 대포알이 떨어지는 모션이라 한 1.5초 정도 delay가 있습니다. 당장에 집중 마스터하기 전까지는 뭐 있으나 마나 티가 안 나니까 다시 바유의 혼 와서 180렙 집중 마스터할 때까지는 leveling 시켜줬습니다.
180 이후부터는 바유의 혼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사냥터죠. 광려산 협곡, 진보의 사문 산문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로 가려고 합니다. 광려산 정상에 이제 추적자 서래한테 협곡 출입증 뚫어주고 가는 길에 비공정 기술자 5문, 안내인 성원, 퀘스트 깨서 별자리 특성까지 오픈해줬습니다. 광려산 협곡 정상에 진보의 사문 산문, 삿가 쓰고 낫 들고 있는 예초병이 산문이고 호랑이 가면 쓴 복면 달호가 사문입니다. 체력은 120만에 경험치는 32만, 34만 정도. 체력이 바유의 혼이랑 같은데 마법 저항이 15가 더 높습니다. 근데 마저 15 깎는 최무선 추가가 됐으니 사냥 난이도는 바유의 혼이랑 동일하다. 다만 몬스터들이 진허영 및 원거리 스킬들을 많이 쓰다 보니까 바유의 혼 때보다 훨씬 본진 타격 받는 일들이 많아서 마냥 쉬운 몹은 아닙니다. 드랍템으로 풍속성템이랑 상제템, 그리고 준 레어템으로 청룡투, 광목손, 백호 반지를 드랍합니다. 그나마 백호 반지가 쓸만한 템이긴 한데 확실히 전보다는 좀 드랍템들이 맛이 없긴 하죠. 그래도 경험치는 괜찮은 편이기도 하고 다음 사냥터 환상계곡 진출하려면 아이라바타까지 나와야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꽤 오랜 시간 이제 사문 잡으면서 leveling 할 것 같고, 자금 여유가 없으면 이제 아이라바타 만들기 전에 여기서 지국 260 찍고 각성을 먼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말고도 악몽의 근원 2층에 잠식귀도 사냥이 가능합니다. 경험치는 거의 동일하고 드랍템마저 비슷해서 약간 취향 차이로 마음에 드시는 거 하시면 됩니다. 요 며칠 이제 영상을 안 올렸는데 올릴 영상 소스가 없기도 하고 무엇보다 운동하다가 약간 허리가 살짝 삐끗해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하기가 싫은 상태입니다. 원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지만 더욱더 아무것도 하기 싫은 상태가 돼가지고 영상이 조금 늦어진 점 죄송합니다. 오랜만에 또 중량도 잘 들리고 운동이 잘 되길래 무리를 했더니 다치더라고요. 원래 뭐든지 잘 될 때 조심해야 돼요. 안 될 때는 그냥 기본만 하고 꾸준히 하자는 마인드로 하면 되는데 잘 될 때는 항상 오바를 하게 돼가지고 잘 되던 것도 초를 치게 되잖아요. 남녀들 모여서 이렇게 얘기할 때도 오늘따라 주둥이가 좀 잘 풀려가지고 빵빵 터뜨리다가 괜히 이제 오버해서 선 넘고 갑자기 분위기 아이스 에이지, 갑분싸 만들었던 기억들이 한 번씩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잘 될 때는 어떤 차분함, 또 안 될 때는 이런 꾸준함을 유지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다. 3문 4문 6시간 정도 사냥해봤는데 지국 기준 19억, 바유의 혼이 14억 정도 했으니 확실히 지국 경험치 사냥터가 맞고 수입은 시간당 7,100만 원으로 바유 8,500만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둘째 정령이죠. 바람의 정령 역시 최상급으로 승급시켜줬습니다. 바정은 사실 승급했어도 체감하기가 힘들긴 합니다. 그래도 청룡부까지 터지면 거의 경보 선수, 동네 뒷산에서 파워워킹 하시는 아주머니가 되니까 맵이 넓을 때는 나름 쏠쏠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호의 가락지도 하나 드랍했네요. 완전 힘 몰빵 반지라서 나중에 항삼세 껴주면 딱 안성맞춤일 것 같네요.
항삼세 합체할 시기가 돼서 미리 항삼세 조합 재료부터 구해줬습니다. 생각보다 고급 도철 뿔의 가격이 싸서 대략 31억에 조합 재료 전부 구할 수가 있었네요. 불도마뱀이 21억이고 도철 각성하는데 17억 해서 총 69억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흉수 도철 고용 비용이 거진 60, 70억 하니까 사실상 반값에 항삼세 명왕 만들 수 있게 됐다. 그리고 계속해서 산문 잡으면서 어느새 각성 도철 250만 렙, 새끼 불도마뱀도 231렙까지 찍어서 이제 합체시키려고 합니다. 보텟은 630개. 지금껏 사천왕 전설장수 전부 똥보텟이었는데 이 정도면 똥물 사이에 피어난 약간 불의 옥잠 같은 꽤 잘 나온 보텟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봉황섭에서 첫 명왕 항삼세 명왕 완성했습니다. 항삼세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일 메인이 되는 탱커 화신 소환하고 용병 중에 가장 힘 스탯이 높은 용병, 뭐 저한테는 지국이겠죠. 자동으로 힘 이전해줍니다. 그래서 스탯은 무조건 올힘 찍어주면 되고, 특성 같은 경우에는 당장에는 화신 마스터하고 나중에 지국 각성했을 때 힘 이전 특성으로 바꿔주는 편이 일반적입니다. 근데 그냥 화신 6개 먼저 찍고 이제 힘 이전 특성 마스터해서 뭐 화신 여러 번 소환하겠다는 생각으로 특성 찍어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화신은 거상 소환 탱커 중에서 최고 몸빵이고 일정 확률로 몬스터 도발 사용하고 주변 몹들 화염으로 불태우는 정확히 이제 각성 도철에서 한 단계 진화한 소환물이다. 각도철이 그냥 커피면 이제 화신은 TOP다. 이제 뭐 항삼세 나온 순간부터는 뭐 딜이 부족해서 사냥 못하는 경우는 있어도 뭐 탱이 부족해서 사냥 못하는 경우는 없다. 그래서 앞으로 탱킹 걱정은 사실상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 다만 이제 다음 step up을 하려면 아이라바타 부동명왕 고용해야 뭐 환상계곡으로 진출할 수 있으니까 항삼세 고용했으니 이제 좀 쉴 수 있겠다 했겠지만 아직도 갈 길이 구말리다. 그래서 갈 길이 멀기에 그 전에 뭐 별자리 세팅도 좀 해주고 가능하다면 층진 10강까지도 해줄까 뭐 여러가지 고민이 많은데, 이제 캐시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니까 과금도 좀 더 해서 빠르게 코끼리부터 뽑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삼세 뽑는 것까지 제가 이제 쓸 수 있는 영상 소스는 다 썼기 때문에 당분간은 전처럼 빠르게 영상 업로드 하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모레부터 아마 라이브 방송도 조금 하면서 기존 영상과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또 영상이나 뭐 컨텐츠 업로드 할 생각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조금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또 말했듯이 몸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최무선 항삼세 뽑았다는 거 간단히 알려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바이바이.